일본요리의 고급적이면서 싱거운 된장으로 편리한 계란 된장. 식초를 넣으면 식초 된장, 식초와 겨자를 넣으면 겨자 식초 된장. 봄에는 나무의 새싹, 여름에는 카보스나 스다치, 겨울에는 유자, 사계절의 맛을 더해 가정 요리의 맛의 폭을 넓혀보세요. 재료는 서경흰된장, 계란, 난황, 술, 설탕입니다. 그릇에 된장 외의 조미료를 모두 넣고 잘 버무려 줍니다. 냄비에 된장을 넣고 방금 전에 재료도 넣고 불을 켭니다. 약한 불로 7, 8분 정도 부드럽게 될 때까지 타지 않게 반죽해줍니다. 반죽할 때 냄비 밑이 보일 정도로 굳어질 때까지 반죽해줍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굳어지면 식혀서 용기에 담아 보존합니다. 보존은 항상 냉장으로 2주 정도 사이에 모두 사용합시다. 나누어서 냉동 보관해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